강한 포켓몬, 약한 포켓몬, 그런 건 사람이 멋대로 정하는 것. 정말 강한 트레이너라면 자신이 좋아하는 포켓몬으로 이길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해. 포켓몬스터 골드 실버 버전에 등장하는 사천왕 카렌의 대사입니다. 저는 이 말을 굉장히 좋아합니다. 한때 구데기 취급받던 카드들이나 컨셉들이 메타를 주름잡는 걸 그동안 많이 봐왔고, 이딴 카드들을 제외하면 웬만한 카드들을 다 쓰는 예능 유저로서 이만큼 멋진 말은 없으니까요. 물론 모든 명언들이 그렇듯 가끔 예외라는 것이 존재하는데, 이 녀석은 아직 사용법을 찾지 못해 그렇다 치더라도 사용법은 이미 있으나 그마저도 구린 하스스톤 최악의 카드를 언급할 때마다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이 녀석이 바로 그 예입니다. 그런 의미로 오늘은 코브라 사격이 왜 답도 없는 카드가 되어버렸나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. 당시 영상 썸네일에서도 알 수 있듯 이천십팔 년 칠월 당시 이 녀석을 사용할 방법은 두 장의 메이저 카드 아래에서 세 장의 마이너 카드가 도원결의하는 방법밖에 없었습니다. 하지만 모든 재료를 들고 이 코스트를 줄여야 한다는 부담과 메타 상황 때문에 당시에는 십이 try를 했고 제 영상을 찍는 지금도 사 try를 해야 할 정도로 구린내가 풀풀 풍기는 덱이었죠.
맛은 좋아요. 구리구리 생선 맛은 좋아요. 여긴 여긴 필멸자가 올 곳이 아니다.
이천십구 년 용의 해의 새로운 확장팩 어둠의 반격에서 베리사 윈드러너가 등장함에 따라 상황이 조금은 나아지기 시작했습니다.
떠날 수 없어.
그러나 모두 다 잡고 줄였을 때 기준 일 코스트가 남기 때문에 죽은 척 하기 한 장 정도는 늦게 잡혀도 된다는 부분과 손패 관리가 좀 더 수월해진 부분을 제외한다면 여전히 구린 건 매한가지였습니다. 게다가 어둠의 반격 초창기에는 슈팅 냥꾼이 잠시 유행하고 있었는데 차고 넘치는 저코 딜카드와
빗나가면 소용없는 법.
게임 중 베리사 말리고스로 오갈 수 있다는 유동성, 타우리산으로 일 코스트만 줄이면 된다는 점까지 오티케이를 위해 굳이 오 코스트 구데기 카드를 만들 이유가 전혀 없었죠.
검은 화살.
하수인에게 피해를 삼 줍니다. 내 손에 용족이 있으면 적영웅에게도 피해를 줍니다.
생명과 희망만 위로되지. 생명을 반드시 수호한다.
라그날로스님의 힘이
<laughs>
여긴 필멸자가 올 곳이 아니다.